그러면은 이제 Motion LIVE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otion LIVE는 모션 캡처 장비와 연결을 해주는 iClone의 플러그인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이렇게 해당 장비들을 등록을 하게 되고요. 이 장비를 IP를 통해서 스트리밍으로 연결을 해서 실시간으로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얼굴, 몸, 손과 같이 전신을 다 불러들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터페이스 자체가 굉장히 간단하게 돼 있어서 누구든 쉽게 연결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플러그인을 이용을 해서 가상 프로덕션에서 뭔가 라이브 퍼포먼스를 한다든가 아니면 공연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우선은 전체적인 간단한 그 흐름은 모션 캡처 장비들이 있고요. 이 장비들을 이 Reallusion의 Motion LIVE의 profile이라는 걸 통해서 등록을 해서 사용을 하십니다. 이후에 이제 설명을 더 자세히 드리겠지만 이 Motion LIVE를 설치를 하시고 나서 여기서 이 장비들을 모두 불러드리는 게 아니라 필요한 사용하시는 장비의 profile을 별도로 구매를 하셔서 이 profile을 이 Motion LIVE에다 설치를 해서 장비를 연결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iClone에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2D도 마찬가지로 Motion Live 2D의 profile을 등록을 해서 모션 캡처 장비하고 연동을 하고요. 이것을 카툰 애니메이터로 가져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이런 실시간 라이브 퍼포먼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의 트리를 잠깐 보시면은 모션 캡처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iClone이 있어야 되고요. 그 iClone에 설치하는 플러그인 중에 하나가 Motion LIVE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Motion LIVE에 이제 필요한 모션 캡처 장비를 등록하는 것을 이 profile이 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profile은 각각 그 장비 profile마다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손은 뭐 Rococo를 쓰고 몸은 Perception Neuron을 쓰겠다. 그럼 두 개의 profile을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profile을 구매를 해서 등록을 하시고 이 등록된 것을 이제 iClone에서 연결해서 사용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3D Exchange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크리에이터에서 디지털 human을 만드시지 않을 때에는 뭐 Max나 마야 같은 데서 만드셨을 때는 이 3D Exchange를 통해서 디지털 human을 iClone으로 가져와야 되고요. 그 외에도 모션 캡처를 할 때 필요한 장면 구성을 할 때 뭐 prop들을 이 3D Exchange를 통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장비 쪽을 이제 보여드리면은 장비는 몸을 캡처하는 부분, 그 다음에 손을 캡처하는 부분, 얼굴을 캡처하는 부분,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몸하고 손을 같이 제공하는 모션 캡처 장비가 있고 따로 그냥 몸만 제공하는 모션 캡처 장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은 어디 걸 쓰고 뭐 손은 또 어디 걸 쓰고 따로따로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얼굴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을 이용한 방식과 웹캠을 이용한 방식 두 가지 방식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종류별로 지원을 하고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V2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단종이 됐죠. 얼마 전에 단종이 돼서 V3로 Perception Neuron V3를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V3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우선은 제가 확인한 결과로는 Perception Neuron 쪽에 확인한 결과로는 여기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솔루션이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그리고 뭐 앞으로 Perception Neuron을 구매를 하시더라도 profile을 구매하시더라도 V2 그 다음에 프로 그 다음에 스튜디오를 다 사용하시면서 V3까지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그냥 그 장비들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몸 따로 손 따로 profile을 장비를 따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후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진행 과정은 지금 제가 Perception으로 되어 있지만 이후에 제가 동영상을 Perception 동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아까 뭐 Rococo가 들어갈 수도 있고 Xsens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OptiTrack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지원하는 모션 캡처 장비를 실행을 하고 그 장비에서 실행을 할 때 그 장비에서 또 제공한 소프트웨어들이 있습니다. 그 소프트웨어까지 다 실행을 해서 모션 캡처 시작을 준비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전용 profile을 이용을 해서 연결을 하고요. 연결을 이제 이 Motion LIVE에서 이제 캡처를 연결된 것을 그대로 캡처를 하고, 캡처한 데이터를 iClone에서 바로 수정을 해서 iClone에서 렌더링을, 그러니까 preview 렌더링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것들을 이제 각각의 렌더링 tool로 보내서 이제 렌더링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최근에 iClone에서 요번에 최근 업데이트에서는 이제 엔비디아의 Omniverse에서도 바로 데이터를 보낼 수 있도록 커넥터가 추가가 됐으니까요. 그 부분은 아마 홈페이지를 통해서 한번 추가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과정에서 그러면은 Motion LIVE만 있으면은, profile만 있으면은 바로 연결이 되는 거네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건 아니고요. 모션 캡처에서 제가 장비에서도 제공을 하는 소프트웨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보시면은 Rokoko 같은 경우에는 뭐 SmartSuite나 아니면은 퍼셉션 뉴런에서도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전용 소프트웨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요 소프트웨어에서 가셔서 통신을 이제 IP나 이런 통신을 실행을 해 주셔야지만이 예, 여기죠. 여기에서 여기 있는 요 IP와 동일하게 연결을 시켜 주셔야지만이 이제 Motion LIVE에서 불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들은 다 전용 그 소프트웨어고 제가 다 열어서 연결을 해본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미지가 있고, OptiTrack이나 광학식도 전용 소프트웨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에서 연결을 하는 네트워크로 연결을 해주는 부분들을 똑같이 동일하게 열어주셔야지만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얼굴 같은 경우 아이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프트웨어에서 이제 이렇게 통신에 관련된 부분을 실행을 해 주시면은 이제 iClone에서 이 부분을 이제 불러드립니다. 여기에 아까 보셨던 그 IP를 또 동일하게 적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파란 버튼, 녹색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활성화가 되면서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얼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 몸에 대해서는 다섯 가지, 손에 대해서는 이렇게 네 가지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 프로파일은 말씀드렸던 것 같이 다 별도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결을 하는 방식도 다양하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지원을 한다라는 것은 우선 하나의 캐릭터를 이제 같은 종류의 장비로 제어를 하는 경우에 지금 요즘에 오징어 게임이 이제 많이 이슈가 되고 있어서 제가 캐릭터를 썼는데 솔직히 이 캐릭터에는 facial이 필요 없죠. 만약에 얼굴이 있을 때에는 얼굴은 당연히 아이폰이나 그 아이폰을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FaceAir를 이용을 해서 이제 캡처를 하고, 몸과 손은 보통 같은 장비에서 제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로코코에서 로코코를 이용을 해서 몸이나 손을 같은 장비에서 지원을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하고 해당 캐릭터에 이렇게 등록을 해서 실행을 하시면은 바로 실시간으로 애니메이션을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만약에 내가 로코코를 샀는데 글러브를 따로 없다 라고 하시면은 Leap Motion으로 그래서 나 사용을 하겠다 라고 하시면은 Leap Motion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body는 로코코, 핸드는 Leap Motion에 체크를 해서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은 다른 장비를 하나의 캐릭터에서 여러 개의 장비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지금 장비가 하나인데 내가 지금 모션 캡처를 두 개를 해야 된다, 두 캐릭터에다 해야 된다 라고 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장비가 하나라고 등록이 되어 있죠. 장비가 하나라는 것은 장비를 아까 장비를 통신을 하는 소프트웨어가 별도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소프트웨어에 actor를 열게 되는데 그 actor를 지금 하나만 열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션 캡처 장비가 지금 슈트가 하나가 지금 운영이 되고 있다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경우에는 각 캐릭터에 장비를 등록을 해주고 선택을 해서 녹화를 별도로 하나를 녹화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녹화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장비를 내가 두 개, 세 개씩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여러 명이서 동시에 캡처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실행한 그 actor, 장비 actor의 개수만큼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보시는 것 같이 각 캐릭터에 어떤 장비, 실제 장비 소프트웨어에서 돌아가고 있는 actor, 어떤 actor를 사용을 하겠다는지를 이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뭐 2명, 3명 정도의 그 모션 캡처를 동시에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명이서 했을 때 아까 제가 하이브리드 방식으로도 많이 스튜디오를 꾸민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지금 하나의 장비를 세팅을 해놨는데 부족해서 뭐 다른 데서 장비를 좀 빌려왔다. 다른 장비죠. 그래서 A 캐릭터에는 뭐 한 그 모션 캡처 장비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거, B 캐릭터에는 다른 빌려온 그 장비를 쓴다. 이렇게 썼을 때에도 장비가 다 다르더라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캐릭터 앞에 있는 frontman에는 퍼셉션으로 세팅을 하고 퍼셉션으로 몸과 손을 세팅을 다 해버리고요. 얼굴은 아이폰으로 하고, 그 다음 핑크 솔저 같은 경우에는 얼굴은 Faceware로 하고 몸은 로코코로 하고 손은 Leap Motion으로 하는 식으로 해서 여러 개의 캐릭터에 여러 캐릭터에 여러 종류의 장비를 적용을 해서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